안녕하세요. 오늘은 내가 직접 아주 쉽게 사진을 출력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내 가정은 물론 지인들까지도 챙겨줄 수 있는 좋은 기회라 생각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준비물은 컴퓨터, 프린터기, 그리고 사진을 인화할 수 있는 인화지가 되겠습니다. 먼저 엠에스 워드의 새 문서를 열겠습니다. 우선 상단 메뉴에 삽입, 그림, 우측에 그림 파일, 그리고 내가 출력하고자 하는 사진을 선택합니다. 우클릭, 그림 서식, 크기에 중간에 배율은 선택, 해제, 높이, 세로를 말하는 겁니다. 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우측의 너비, 가로를 얘기합니다. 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여권사진 크기가 완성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우클릭, 중간에 테두리 선택, 상자, 실선 선택, 색깔 선택, 두께 선택, 확인, 우클릭, 복사, 한 칸 띄고 붙여넣기, 한 칸 띄고 붙여넣기, 한 칸 띄고 붙여넣기. 지금 이 테두리 설정과 한 칸을 띈 이유는 나중에 사진을 어, 자를 때 편리함을 위해서 설정한 것입니다. 다음은 엄마 사진입니다. 삽입으로 가서 그림의 그림 파일, 사진 선택, 우클릭, 그림 서식으로 가서 크기, 중간에 배율은 선택 해제, 높이는 사 점 오 센티미터, 너비는 오 센티미터.
밑에 확인, 우클릭, 중간에 테두리, 상자 선택, 실선, 회색, 두께 선택, 확인. 네, 됐지요? 복사, 간격 띄고 붙여넣기, 간격 띄고 붙여넣기, 간격 띄고 붙여넣기. 네, 됐습니다. 그 다음에 아들입니다. 그림의 그림 파일, 그림 선택, 우클릭, 그림 서식, 크기, 중간 배율은 선택 해제, 높이 사 점 오 센티미터, 너비 삼 점 오 센티미터, 밑부분 확인, 우클릭, 중간에 테두리, 상자 선택, 실선, 회색, 두께 사분의 일 확인, 복사, 스페이스바, 붙여넣기, 띄고 붙여넣기, 띄고 완성. 마지막으로 여동생입니다. 위에 삽입 그림의 우측 그림 파일, 그림 선택, 우클릭, 그림 서식, 위에 크기, 중간에 배율은 선택 해제, 높이 사 점 오 센티미터, 너비 삼 점 오 센티미터, 밑에 확인, 우클릭, 중간에 테두리, 상자, 실선, 색상 회색, 두께 사분의 일 확인, 복사, 스페이스바, 붙여넣기, 스페이스바, 붙여넣기, 스페이스바, 완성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어, 인쇄에 들어가겠습니다. 좌측에 파일에 중간에 인쇄, 다음에 우측 상단에 속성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용지는 어, 중간에 인화지 광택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품질은 고급을 선택합니다. 확인, 인쇄 확인. 자, 이렇게 해서 어, 사진이 완성되었습니다. 오늘 출력한 사진들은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았으며 여권 사진 규정을 충실히 따랐습니다. 또한 이 제작 과정을 보시는 것처럼 텍스트로 남겨놓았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직접 내 사진으로 출력 폼을 만들고 인쇄까지 하는 전 과정을 알아보았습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